자수성가하는 띠 TOP3. 황금잉어를 두 번 눌러 황금 기운 받아가세요. 3위 뱀띠. 뱀띠는 지혜롭고 눈치가 빠르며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처음에는 가진 것이 없어도 꾸준히 배움을 쌓고 기회를 기다립니다. 특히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해 시간이 갈수록 안정된 기반을 만들고 결국 스스로 재산과 명예를 세워가는 힘이 있습니다. 2위 소띠. 소띠는 끈기와 인내의 대명사입니다. 눈에 띄는 재능이 없어 보일 수 있지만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는 집념이 강하죠. 남들이 포기할 때도 묵묵히 걸어가며 땀 흘려 쌓은 경험과 노력이 결국 큰 결실로 돌아옵니다. 1위 쥐띠. 쥐띠는 재물 감각이 뛰어나고 위기 속에서도 빠르게 적응하는 생존력이 강합니다. 처음엔 작은 돈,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고 모아두는 습관이 있죠. 이 작은 씨앗이 시간이 지나면 엄청난 부와 기회로 자라납니다. 쥐띠는 누구의 도움 없이도 자신의 머리와 노력으로 부를 이루는 대표적인 자수성가형 띠입니다. 환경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끝까지 노력하는 자에게 길은 열립니다. 쥐띠들은 바로 그 증거이죠.